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친구들 소리가 더 크네. 아, 친구들 아직 안 왔나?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소리가 아주 많네. 아, 오늘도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겠다. 아, 정말 좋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이쪽으로 앉으시면 되세요. 아, 또 한 명 왔잖아. 너무 안녕하세요.
늦겠네. 빨리.
이쪽으로 앉으시면 되세요.
우리 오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주 사랑 알도록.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아우, 배고파. 아유, 날씨는 또 왜 이렇게 더운 거야? 아유, 힘들어 죽겠네. 교회? 나도 한번 들어가 볼까?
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활 속에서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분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돼요. 우리 친구들, 만약에 그분이 예수님이 이 자리에 계셨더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제가 질문이 있어서요. 아유, 저는 직장을 구하러 여기 저기 돌아다녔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말하지만 정작 배가 고픈 저에겐 아무 말도 없더라고요. 예수님이라면 저에게 뭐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119, 119, 살려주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괜찮으세요?
그날 이후 그 자리에 있던 모두는 마음속 깊이 묻게 되었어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우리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하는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기로 했답니다.
어디서 랜덤
<laughs>
뭐 하고 있었어? 연습하고 있어? 나도 같이 해. 아파트 좋아, 나도.
가연아, 가연아, 있잖아. 아니, 저기 도서관에 수겸이 오빠 있대, 수겸이 오빠. 빨리 가봐. 야, 가연아, 너 수겸이 오빠 좋아한다며? 야, 그 오빠 너무 멋지잖아.
됐고, 너도 얼른 도서관 가봐.
어, 그래, 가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봐, 빨리 가봐.
가봐요.
야, 최소윤, 뭐야? 저 친구들이 어떻게 알고 있어?
왜? 뭐 이미 애들도 다 알고 있던데 뭐.
아니, 그래도 나는 너한테만 말했어. 근데 나는 너를 믿었는데.
뭐 어때? 몰라도 어차피 다 알게 돼 있어. 어? 네 얼굴에서 티가 나잖아. 어? 뭐 별것도 아닌 걸로 보이냐. 나 먼저 간다. 빨리 와.
야, 최소윤! 야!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나는 내 비밀을 저 친구한테만 말했는데 어떻게 믿었던 친구한테. 그렇지 않아, 얘들아? 너희의 비밀들을 누가 알면은 좀 그렇지 않아?
네.
아, 진짜 어떡하지? 아, 집에 가는 길에 확 넘어졌으면 좋겠어. 근데 교회에서 예수님처럼 살라고 그랬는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를 얼른 끌고 가라!
예수여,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은 지금 다 어디로 도망간 것입니까?
끌고 가라!
어서 처형이라!
이 사람도 예수와 같이 있던 사람이다. 갈릴리 사람이야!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예수라니, 나는 모르는 사람이에요.
제자인 것 같은데 예수랑 같이 있었잖아요.
아니에요. 나는 진짜 그런 사람을 모른다고요. 절대로 같이 있지 않았어요.
아니야. 틀림없이 당신은 같이 있었어. 내가 봤어.
아니, 이 사람들 대체 왜 이래? 난 정말 저런 미친 사람들을 모른다니까? 모른다고. 에이, 짜증나. 에이, 기분 더러. 어떡해. 주님 말씀이 맞았어. 예수님은 내가 배신할 거라는 것이 다 알고 계셨구나. 예수님은 나는 닭이 울기 전 세 번 배신할 거라는 것까지 그분 말씀대로 나는 예수님을 배신해버렸어. 예수님, 정말 죄송해요.
베드로야,
부활하신 예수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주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잘 알고 계십니다.
베드로, 네가 나를 배신하더라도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한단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사랑으로 너를 사랑한다. 나를 따르라.
네, 주님.
친구들, 우리 이야기 잘 봤어요? 우리 마지막에 가연이가 어떤 말을 했는지 기억나? 어, 맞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우리 친구들이 생활하면서 잘, 그리고 항상 마음에 품고 살아야 되는 문장인 것 같아. 근데 우리 가연이가 지금 서윤이라는 친구한테 비밀을 얘기했는데 그 비밀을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버렸대. 근데 그럼 가연이의 마음이 어떨까? 굉장히 슬퍼. 그리고 친구한테 배신당한 것 같고 상처받은 것 같고. 근데 또 막 복수하고 싶어해. <laughs> 용서하지 못하고. 근데 우리 친구들 이때 가연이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했는데 우리가 방금 아주 재밌는 예수님이 나오셨어. 아주 선한 예수님이 나오셨어. 우리 베드로가요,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예수님을 배신했대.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어떻게 해주셨어요? 맞아. 우리가 그래서 여기서 생각해봐야 될 건 우리가 배신당한 상황이나 그리고 아니면 상처받은 상황. 저기 누구야? 서로야? 김서로야? 그리고 상처받아서 슬프고 속상한 상황에서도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생각해줬으면 좋겠어. 베드로가요, 실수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베드로를 미워하지 않으셨어. 그 실수한 것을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일으켜 세워주시고 사랑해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상처받고 배신당하고 미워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 그때마다 우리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사람을 그리고 내 친구를 사랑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 우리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매일매일 항상 사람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씨, 죽었네. 아이씨, 하루 종일 게임만 했더니 손목이 아프다. 어, 뭐야? 엄마, 아빠? 아무도 없네. 어디 야구 동영상이나 볼까? 네? 뭐야? 내 말을 알아듣는 친구들이 있네? 뭐 어디 링크라도 한번 보내볼까? 다시 좋아하기는. 오, 우와, 좋은데?
야, 손병민, 너 뭐 봐?
아, 너 야동을 보고 있었어? 그만 좀 보라니까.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아이, 누가 다 들은 거야.
아, 진짜 이 변태 같은 거.
아유, 목말라. 야, 은강아, 그러지 말고 나랑 같이 저기 무인가게 가서 맥주 하나 갈래?
야, 근데 돈이 없어, 돈이. 돈이 없어.
다 방법이 있어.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어?
여기 딱 들어가가지고 여기 있으면 야, 카드 진짜 많지 않냐? 그 중에 하나만.
야, 이거 누가 잃어버린 카드잖아. 그런 거 쓰다 큰일 난다니까?
아, 이 쫄보 자식. 야, 이것 봐. 야, 그러지 말고 너 하나 골라. 난 이거.
어떻게 골라?
너 자꾸 그러면 어? 인철이 그 녀석이랑 어? 똑같이 왕따 시켜버린다.
너 인철이 찐따로 만든 거 말하는 거야?
야, 너 그거 알아? 그 자식 내가 그렇게 하니까 내가 시킨 거 다 해. 찍소리도 못해. 너무 재밌어.
야, 너 진짜 그러다 학폭 가, 학폭. 너 진짜 큰일 난다니까?
아유, 내 맘이쥬? 알았쥬? 내 맘이쥬?
안 돼.
야, 그러지 말고 따라와. 보면은 내가 아까 지금 아,
아유, 아유 힘들어. 아, 분명 여기서 내가 잃어버린 카드로 사용했다는 그런 문자가 왔는데 어딨지?
인철이 거였네.
아, 여기 있구나.
아, 이거 몇 번이었냐?
어, 어,
아,
야, 인철아.
아, 여기 있구나.
아,
인철아, 미안하다. 우리 너 건지 모르고 그냥 주인 없는 카드 한번 써봤는데 너 거였구나.
됐어. 야, 어차피 잘 됐어. 야, 쟤 데려와. 야, 같이 놀자.
어?
야, 인철아, 야, 너 일로 와봐. 일로 와.
아, 나 괜찮아.
야, 야, 손병민.
아, 일로 와. 야, 안 가. 야, 공가 너 따라와.
야, 안 돼.
따라와.
아, 처음에는 병민이가 나까지 괴롭힐까봐 옆에서 동조했는데 점점 날이 갈수록 장난이 너무 지나치고 심해져. 아, 나 어떻게 해야 될까? 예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하셨을까?
친구들, 지금 병민이가 인철이를 괴롭히고 있는데 그걸 은강이가 목격했어. 그래서 너무너무 고민이 된대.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은강이와 같은 상황이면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지금 조원끼리, 조끼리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얘기를 하고 선생님한테 이야기해 주는 거야. 한번 친구들끼리 얘기해봐. 내가 만약에 은강이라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 조끼리 먼저 얘기해 주세요. 우리 조끼리 동그랗게 앉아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지금 조의 선생님이 안 계신 분들도 은강이라면 어떻게 했을지 우리 조장시키는 거는 너무 많이 시켰으니까 우리 가장 어린 친구가 얘기해볼까? 이준아, 1조에서는 내가 만약 은강이라면은 어떻게 하고 싶다고 얘기했어? 얘들아! 쉿! 지금 듣는 시간. 아, 씩씩하게. 우리 1조에서는 내가 만약 은강이라면 이현아, 제라야, 중원아, 하라야, 아선아, 수연아 앞에 보고. 1조에서는 내가 만약 은강이라면 씩씩하게 하지 말라고 얘기한다 그랬어. 그러면 다음 우리 4조. 4조는 내가 만약 은강이라면 중원이가 얘기해볼 거야? 아, 여기는 신고한대요. 그러면 2조는요? 시아가 얘기해볼까? 아, 도와준다. 내가 만약 은강이라면 인천이 도와줄 거래. 우리 3조. 아, 참교육을 시전한다. 우와, 맞아. 이렇게, 우와, 근데 얘들아. 선생님 봐봐, 선생님. 우와, 우리 친구들 진짜 많은 의견이 나왔는데, 우리가 지금 무엇을 생각하기로 했지? 그러면 다 같이 한번 크게 외쳐볼게. 시작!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과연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지 우리 한번 볼게요.
저 여자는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걸린 여자잖아.
율법대로 돌로 치시오. 예수여, 당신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어서 돌로 쳐라.
그렇죠.
범죄자! 돌로 죽여라! 죽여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있느냐? 죄 없는 자가 돌로 먼저 쳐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거라. 가자.
우리 친구들 방금 죄 지은 여자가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맞아. 죄 짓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먼저 돌로 쳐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너의 죄를 용서해준다고 하셨어. 근데 우리 친구들 여기서 얘기할 거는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은 죄 지은 사람도 사랑해 주셔서 용서해 주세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잘못을 꾸짖으실 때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친구를 사랑한다고 무조건 용서하고 무조건 사랑하고 하는 게 아니라 친구의 잘못은 우리도 어떻게 하지 마! 라고 얘기할 줄 아는 우리 친구들이 돼야 돼. 그럼 우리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이 생각을 한 은강이가 어떤 행동을 했을지 다시 한번 이야기를 볼게요.
아, 난 인철이처럼 나도 될까봐 너무 걱정이 되고 두려웠어. 가끔은 경민이랑 노는 게 재미도 있었어. 하지만 예수님이라면 인철이를 지켜주셨을 거야. 나도 무섭지만 용기를 내고 경민이가 만약 날 왕따 시키면 어떡하지? 정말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신고해야겠어. 소병민, 넌 이제 끝이야!
야, 공강, 뭐하냐? 왜 이리 안 와?
소병민!
어?
이제 끝이야. 너 지금까지 잘못 행동하고 있던 거야. 인철이 왕따 시키고 다른 친구들 협박하고 남의 카드 맘대로 쓰고 이제 그만하자. 이제 그만해.
공강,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어?
이제 그만하라고.
얘들아, 나 괜찮아. 나 예수님처럼 용서할게. 우리 다시 친하게 지내보자.
얘들아! 얘들아!
미안해, 인철아. 너가 괴롭힘 당하는 거 알면서도 모르는 척했어. 진짜 미안해. 그래, 나도 미안해. 우리 이제 예수님처럼 서로 용기 내서 서로 도와주고 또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얘기해주자.
그래, 맞아. 그래, 맞아. 경민, 그만해. 그리고 혹시라도 괴롭힘 당하시는 분들은 117에 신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
맞아, 은철아. 내가 미안해. 나는 이런 행동이 되게 멋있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친구도 없고 친한 친구도 없고 나 사실 되게 외로웠어. 근데 이제 바뀌고 싶어. 미안해.
동민아, 괜찮아. 예수님은 우리의 잘못을 알려주시고 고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거야.
아, 뭐야, 뭐야. 분위기 좋은데.
아니, 근데 예수님이 누구야? 또 어떤 분이셔?
예수님?
응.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야.
오?
너 알고 싶어?
알고 싶어!
알고 싶어.
알고
알고 싶어?
엄청 궁금해.
싶어!
날 따라와.
그래, 가자, 가자!
어디 가자.
가자, 가자! 어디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자.
나도 가!
같이 가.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야기 잘 들은 게 아니라 잘 봤죠? <laughs> 우리 친구들, 우리가 함께 본 이야기 속에서는 실수하고 속상하고 수안아, 서로야, 아프기도 한 상황도 있었어요. 수안아, 근데 선생님 말 잘 들어봐. 그런데 모든 순간마다 우리 은강이랑 가연이가 이 질문을 머릿속에 떠올렸어요. 어떤 질문이에요? 맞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은 나쁜 행동을 그냥 두지는 않으셨어. 하지만 죄를 미워하셨지 사람을 미워하거나 버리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사랑하는 마음으로 꾸짖으시고 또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어. 우리 누군가 잘못했을 때 예수님처럼 용기 내서 멈추라고 말하는 것. 그리고 제라야, 예수님처럼 따뜻하게 다가가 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매 순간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매일매일 그렇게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항상 이 질문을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그리고 생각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 바로 무엇일까? 바로 맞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라는 마음을 품고 살아갔으면 좋겠어. 우리 다 같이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시작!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맞아. 그래서 우리가 이 질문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 시간 잠깐 찬양할게.
우리 여기 보면 예수님 따라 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예수님 말씀 안에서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간대. 우리 친구들도요 이렇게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찬양할게요. 우리 예수님 따라.